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레고 테크닉 람보르기니 우라칸 사만 이천백육십일은 섬세한 디자인과 조립의 재미를 제공합니다. 중급 난이도로 자동차 원리를 이해하며 놀이할 수 있어 아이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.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나며 완성된 모델은 전시용으로도 적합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레고 테크닉 사만 이천백육십오 Mercedes AMG F 원 더블유 십사 E Performance Pull Back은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재미를 제공합니다. 조립이 쉽고 아이들이 혼자서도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. 기믹과 디자인이 우수해 만족스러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. 삼 위입니다. 레고시티 육만 삼백십이 경찰차는 가격이 저렴하고 조립이 쉬워 어린이에게 적합한 선물이에요. 아이의 창의력을 키우고 즐거운 상상놀이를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정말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람보르기니 레고 스피드 챔피언은 자동차를 좋아하는 아이에게 최고의 선물입니다. 세밀한 디테일과 조립의 재미를 제공하며 중간 난이도로 아이의 창의력과 성취감을 키워줍니다. 어린이 생일이나 기념일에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레고 클래식 라지 조립 박스 만 육백구십팔은 다양한 색상과 칠백구십 개의 블록으로 창의력을 자극하는 완벽한 장난감입니다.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며 상상력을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 강력 추천합니다.